이런 불운한 FA 사연이 또 있을까? 생애 처음으로 FA 자격을 얻은 선수들 중에서 A등급 때문에 발이 묶여 이적은커녕 꿈도 꾸지 못할 선수들이 보인다. 케이비오는 오일 이천이십육 년 FA 자격을 부여받은 선수 서른 명의 명단을 공개했다. 서른 명 중 A등급에 해당하는 선수는 일곱 명이었다. 김태훈과 유격수 박찬호, 지명타자 강백호, 투수 조상우, 투수 서진용, 외야수 최원준, 투수 최원준 등이 여기에 포함됐다. A등급은 FA 자격 요건을 갖춘 선수 가운데 지난 삼 년간의 평균 연봉이 소속팀 내 일에서 삼 위거나 리그 전체 일에서 삼십 위에 드는 선수에게 주어진다. 박찬호와 강백호는 일찍부터 FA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선수로 평가받아왔다. 박찬호는 리그 최고 수준의 유격수로 현재 원소속팀 기아 타이거즈를 비롯해 KT 위즈, 롯데 자이언츠 등이 적극적으로 영입 경쟁에 나설 준비를 하고 있다. 강백호는 예상만큼 영입전이 치열하지는 않지만 시장 흐름에 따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는 분위기다. 박찬호와 강백호는 백억 원대 계약설이 나돌 만큼 A등급이 큰 장애물이 되지는 않는다. 서진용은 에스에스지 랜더스에서 통산 팔십팔 세이브를 기록한 마무리 투수지만 지난해 팔꿈치 뼈 조각 제거 수술을 받으면서 상황이 꼬였다. 사십칠 이닝, 평균 자책점 오 점 오오에 그치면서 지난 시즌 뒤 FA 권리를 행사하지 못했다. 올해 다시 도약하려 했으나 일 군 두 경기 등판에 머문 뒤 퓨처스리그에서 구속을 회복하는 데 시간을 보냈다. 어쨌든 최근 이 년간 보여준 것이 거의 없기 때문에 올해도 FA 권리를 행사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 문제는 준특급들이다. 조상우와 김태훈, 투수 최원준과 외야수 최원준 모두 A등급 보상을 치르며 타팀으로의 이적을 원하기는 모호한 선수들이다. A등급은 전년도 연봉의 이백 퍼센트와 보호선수 스무 명 외 한 명, 혹은 전년도 연봉의 삼백 퍼센트를 지급해야 한다. 올해 연봉은 조상우 사억 원, 외야수 최원준 사억 원, 김태훈 이억 사천만 원, 투수 최원준 이억 이천오백만 원이다. 조상우와 최원준은 보상 금액이 큰 축에 속하는데 보호선수 스무 명을 제외한 선수를 내주는 것은 매우 어렵다. 스물한 번째 선수를 포기하고까지 데려올 만한 선수인가라고 질문했을 때 자신 있게 그렇다고 대답할 수 있는 선수가 없다. 조상우는 올해 기아에서 일흔두 경기, 육 승, 일 세이브, 이십팔 홀드, 육십 이닝, 평균 자책점 삼 점 구공을 기록했다.
지난해 장현식, 엘지, 이 떠나고 필승조가 시급했던 기아의 트레이드로 합류해 꽤 유의미한 역할을 했지만 키움 마무리 시절만큼의 구위는 아직 완전히 돌아오지 않았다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현재는 박찬호 영입 논의가 가장 우선인 분위기이며 투수 중에서는 이영하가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것으로 전해진다. 이영하는 선발과 불펜 모두 소화 가능하고 B등급이라 보상 수준의 여러 구단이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당장은 조상우가 주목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하지만 조상우는 이후 시장 흐름에 따라 다른 팀의 관심을 받을 가능성은 있다고 볼 수 있다. 외야수 최원준은 올해 기아에서 엔씨로 트레이드되며 반등을 노렸지만 특급 대우를 받기엔 아쉬운 성적을 남겼다. 백이십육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사이, 사백십삼 타수 백안타, 육 홈런, 사십사 타점, 오피에스 영 점 육이일을 기록하는 데 그쳤다. 지난 겨울까지만 해도 젊은 외야수 최원준의 인기가 높을 것이란 예상이 있었지만 현실적으로는 베테랑 박해민과 김현수에 비해 주목도가 떨어지고 있다. 김태훈은 이번 FA 시장에서 가장 안타까운 A등급 선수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그는 올 시즌 칠십삼 경기에서 이 승, 이 세이브, 십구 홀드, 육십육 삼분의 일 이닝, 평균 자책점 사 점 사팔을 기록했다. A등급을 받고 타팀 이적을 기대하기엔 다소 미흡한 성적이다. 페이를 신청하더라도 원소속팀 삼성과 잔류를 전제로 협상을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 투수 최원준은 두산 이천십칠 년 일 차 지명으로 입단한 사이드암 투수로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이 년 연속 십 승을 거두며 전성기를 누렸다. 그러나 이천이십삼 년부터 올해까지 삼 년간 평균 자책점 오 점 삼팔에 머물렀다. 올 시즌 중반 불펜으로 전환해 구 홀드를 기록하며 반등의 실마리를 잡은 모습이지만 여전히 A등급이 그의 발목을 잡을 것으로 보인다. 프로야구가 이천이십오 년 모든 일정을 끝마쳤다. 그러나 구단의 시계는 여전히 멈추지 않는다. 이제 자유계약 선수, FA, 시즌, 이른바 스토브리그가 시작된다. 올겨울 스토브리그는 오일 KBO FA 자격 선수 공시로 막을 연다. 해당 선수가 승인을 신청하면 케이비오는 팔 일에 승인 명단을 공개한다. 이천이십일 년 단연계약 제도가 도입된 이후 FA 시장의 대형 계약이 눈에 띄게 줄었다. 그 결과 스토브리그의 열기가 예전만 못하다는 말도 나오지만 이번 겨울은 분위기가 다르다.
케이비오가 내년부터 경쟁 균형세, 샐러리캡, 상한선을 다소 높이고 위반 시 부과되는 제재금을 대폭 완화하기로 했기 때문이다. 우선 샐러리캡 상한액은 올해 백삼십칠억 천백육십오만 원에서 백사십삼억 구천칠백이십삼만 원으로 상승한다. 또한 각 구단이 지정한 프랜차이즈 선수 한 명의 연봉은 절반만 계산된다. 구단마다 차이는 있지만 대략 수억 원의 여유가 생긴다. 제재금도 줄어드는데 올해까지는 구단의 연봉 상위 마흔 명 총액이 상한선을 초과하면 초과분의 오십 퍼센트를 제재금, 명목상 야구발전기금으로 납부해야 했다. 내년부터는 이 비율이 삼십 퍼센트로 낮아진다. 케이비오는 일부 구단의 투자 위축을 막기 위해 이러한 결정을 내렸다. 천이백만 관중이라는 흥행 성과와 함께 구단들의 재정 여건이 개선된 올겨울 FA 시장의 핵심 카드로는 기아 타이거즈의 박찬호 삼십, 아 케이티 위즈의 강백호 이십육, 가 꼽힌다. 이천십구 년부터 기아의 주전 유격수로 활약 중인 박찬호는 공격, 수비, 주루 모두에서 뛰어난 평가를 받는다. 매 시즌 타율 삼 할 안팎을 기록하며 출루율도 꾸준히 영 점 삼오공 내외를 유지한다. 도루 역시 최근 사 년 연속 스무 개 이상을 성공시켰다. 내야 보강을 노리는 팀들이 박찬호 영입에 관심을 보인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왔다. 대표적으로 롯데 자이언츠와 케이티가 거론된다. 롯데는 이천이십삼 년 엔씨 다이노스의 주전 유격수였던 노진혁, 삼십육을 데려왔지만 삼 년째 이어진 타격 부진으로 내년 전력 구상에서 제외된 상태다. 케이티 역시 센터라인 재정비가 시급하다. 주전 내야수 대부분이 삼십 대 중후반에 접어든 만큼 박찬호가 내야의 중심을 잡는다면 가을 야구 복고도 충분히 가능하다. 강백호는 이천십팔 년 데뷔와 동시에 주목받은 차세대 거포다. 케이티에서 꾸준히 중심 타선을 맡아왔지만 수비가 약점으로 지적된다. 간간이 일루수, 우익수, 포수로 나서기도 했으나 사실상 지명타자에 가깝다. 이는 FA 시장에서 약점이 될 수 있으며 결국 영입 경쟁의 치열함이 그의 몸값을 결정할 요인이 된다. 또한 준척급 에프에이들도 시장의 평가를 기다리고 있다. 베테랑으로는 삼성 라이온즈의 포수 강민호, 사십, 한화 이글스 외야수 손아섭, 삼십칠, 두산 베어스 외야수 김재환, 삼십칠, 케이티 내야수 황재균, 삼십팔, 이 있으며 젊은 층으로는 엔씨 외야수 최원준, 이십팔, 두산 투수 이영하, 이십팔, 한화 투수 김범수, 삼십 등이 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